이야, 이게 지금
이렇게. 음.
뜯겨 나갔어.
네, 네, 네. 그렇죠.
와,
이거는 뭐, 어, 보통, 이게 보통. <laughs> 심한 거는 정말 많이 손바닥만큼 할 때 이렇게 싹 이렇게 뽑으면 또 이 뽑으면서 또 이렇게 또 끊기고 <laughs> 어쩔 수 없어.
또 나.
그래도 이제 이 메인 뿌리들이 있으니까 이렇게.
<laughs> 야, 두 번 뜯겨 나갔어.
예.
살다가 살다가 이런 뿌리는 처음 봅니다. 야, 뭘 어떻게 했길래 뿌리가 이렇게 많은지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뿌리가 밖으로 튀어나왔어.
예. 예.
얼마나 애들이 힘이 좋으면은
그냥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뽑아.
보면
그러면 이렇게 되지만 여기도 남아있는 거야. 이렇게 쭉 떨어지는 거죠, 뿌리가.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제 저쪽에서 다듬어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.
한 뿌리, 뿌리 보여주세요.